大家好, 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케이 전문 강사 김재영입니다. 저번 듣기 강의에서는 제가 듣기 팁을 공유해드렸는데 오늘은 쓰기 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재영쌤의 팁. 재영쌤의 팁은 뭐냐면 자주 쓰이는 짝꿍 단어를 묶어서 함께 외운다. 여러분, 이 짝꿍 단어 어휘 호응을 뭐라고 하냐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搭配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소리내서 搭配.搭配란 호응을 말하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 도너츠 먹을 때 뭐 먹고 싶어요? 뭐 마시고 싶어요? 커피를 마시고 싶죠? 이렇게 여러분 서로 어울리는 관계를 호응관계, 다시 말해서 뭐라 한다? 搭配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搭配, 즉 어휘 호응 관계를 여러분께 다섯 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첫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습관을 기르다. 여러분, 저는 단어를 외울 때요, 빨간색 펜으로 养成习惯, 기를 양자가 있는 것을 보고 나서 우리가 기르다라고 유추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养成习惯, 한 번 더 养成习惯, 습관을 기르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어휘 호응 관계를 가지고 실전 문제 한번 감각을 익혀볼까요? 배열하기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저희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어휘 호응 관계를 찾는 거죠. 그러면 눈을 딱 보면서 어! 养成习惯이다 찍고 그 다음에 주어가 될 만한 것은 뭐예요? 我们. 그러면 골격을 세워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我们养成好习惯. 우리는 기르다 좋은 습관. 한 번 더. 我们养成好习惯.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 수식어, 살이에요. 그래서 应该 해야 한다 라는 조동사 어떻게 읽는다? 应该. 술어 앞에서 부조 더 개 들어가니까 여기 쏙 넣어주시고 어? 여러분 이 더는 무엇입니까? 예를 들면 나의 핸드폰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나의 핸드폰. 我的手机. 다시 한번 나의 핸드폰. 我的手机. 나의 핸드폰. 어? 아, 명사 앞에서 수식어를 꾸며주는 게 더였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 명사 앞에서 수식어를 꾸며주는 구조조사 더가 되겠습니다. 구조조사라는 건 중요하지 않고요. 명사 앞에서 수식어를 이어준다. 자, 고로 이 더 뒤는 뭐가 들어간다? 명사가 들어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디로 간다? 명사 앞으로 쏙. 정답이 완성되었네요. 아주 쉽죠? 우리가 하나 외웠을 뿐인데 벌써 한 문제를 맞췄어요. 정답은 我们应该养成节约的好习惯. 설사 이 단어를 내가 모른다 할지라도 명사가 뒤에 온다라는 것만 파악하셨으면 바로 넣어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읽어볼까요? 我们应该养成节约的好习惯. 두 번째 호응 문제 두둥.
요청을 거절하다. 읽어볼까요? 拒绝. 입을 어떻게 한다? 拒绝.邀请 요청하다. 요청. 둘 다 가능하죠. 요청하다도 되고 요청도 가능하고요. 거절하다 요청 拒绝邀请拒绝邀请. 두 번째 홍단어 실전 감각 한번 익혀볼까요? 보자마자 동그라미. 그 다음에 주어가 될 만한 명사가 뭐가 있다? 运动员. 짜잔, 골격을 세웠습니다. 읽어볼까요? 运动员运动员 운동선수는 拒绝了 거절했습니다. 邀请 요청을. 그러면 나머지 살을 붙여볼까요? 我们的 명사 앞에 온다. 아까 같이 했죠? 那位는 뭘까요? 사람을 세는 양사잖아요. 사람이 있네요. 那位运动员. 그 다음에 我们的邀请. 그 운동선수는 거절했습니다. 우리의 요청을. 괜찮으신가요? 답 한번 확인합니다. 那位运动员拒绝了我们的邀请. 한 번 더. 那位运动员拒绝了我们的邀请. 세 번째 갈까요? 공연이 훌륭하다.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예요. 왜냐면 우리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좋다 할 때 很好를 쓰잖아요. 그죠? 근데 很好를 쓰는 것이 아니라 훌륭해요 라는 말로 써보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很精彩. 한 번 더. 很精彩 훌륭해요. 영화를 보고 너무 훌륭해요 뭐라 한다. 很精彩. 그러면 공연은 뭘까요? 表演. 한 번 더. 表演. 여러분 이 단어를 잡으시면 돼요. 골라볼까요? 제가 더 크게 쓸게요. 이 A는 뭐냐면 공연하다, 연, 연기하다, 연, 연출하다, 연이에요. 그러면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 단어는 뭘까요? 연기하다, 공연하다와 관련이 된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공연이 훌륭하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表演精彩.表演精彩. 한 번 더. 表演精彩. 실전으로 갈까요? 눈으로 보자마자 동그라미. 아, 여기 있네요. 表演精彩. 공연이 훌륭하다. 골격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十分. 여러분 이건 너무 중요하죠. 十分은 무엇입니까? 매우라는 정도부사. 자, 정도부사는 뭐가 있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非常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나오면 우린 뒤에 뭘 붙인다? 형용사를 쓰잖아요. 근데 여러분 에이치에스케이는 언어 시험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단어를 그대로 쓰지 않아요. 약간 업그레이드해서 뭐가 나온다? 十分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은 이미 동의어를 알고 있어야 돼. 다시 한번 很非常은 어디로 간다? 형용사 앞으로 간다. 동의어도 뭐가 있다? 十分. 그러면 十分 뒤에 뭐가 들어간다? 형용사 여기 쏙 꽂아주고 그 다음에 今天的 명사도 여기 쏙 꽂아주면 되겠네요. 다 확인합니다. 오늘의 공연은 매우 훌륭합니다. 今天的表演十分精彩. 한 번 더. 今天的表演十分精彩. 매우 훌륭하다. 너무 멋있죠?
네 번째, 꿈을 실현하다 한번 가볼까요? 实现 실현하다 뭐라고 한다? 시작. 实现. 한 번 더 实现. 발음의 리듬이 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实现. 그다음에 꿈 먹잖아요. 梦想 꿈이에요. 자, 꿈을 실현하다. 여러분한테 꿈이 뭐가 있나요? 자, 꿈을 실현하다. 시작. 实现梦想. 한 번 더 实现梦想. 한 번 더 实现梦想. 문제를 보자마자 어? 了가 있다. 아, 이거 술어구나. 他 인칭대명사 주어네. 그 다음에 梦想 이거 호응관계. 골격 잡아볼까요? 他实现了梦想. 그는 실현했습니다. 무엇을? 꿈을 실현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自己的는 뭐다? 명사 앞에서. 그러면 自己的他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自己的梦想 꽂아주시고 앞에 있는 거 우리 삼 급에서 공부했던 단어 나오네요. 부사로서의 终于 드디어 부사로서 드디어 라는 뜻이었죠. 상급 단어였어요. 기억나시나요? 부사니까 어디로 한다? 술어 앞에 부조 덕에 부사 넣어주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드디어 他终于实现了自己的梦想. 그는 드디어 자기의 꿈을 실현했습니다. 너무 좋은 문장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감정을 실어줘야 돼요. 한 번 더 他终于 그는 드디어 实现了 실현했습니다. 무엇을? 自己的梦想 자기의 꿈을. 마지막. 여러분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제일 좋아하는 단어라서 마지막에 넣었어요. 마지막까지 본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고자. 자, 축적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 이런 느낌이에요. 积累. 자, 여러분 티가 안 날지라도 우리 내공을 지금 쌓고 있죠. 积累 쌓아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경험이라고 할 때는 经验이라고 한다. 발음에 유의하세요, 여러분. 经验. 경험을 뭐라 한다? 经验. 그러면 경험을 쌓다 된다. 积累. 경험을 쌓는 거죠. 经验. 한 번 더. 积累经验. 괜찮죠? 그래서 경험을 쌓다. 너무너무 좋은 단어예요. 마지막으로 실전 문제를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시고 찾아주세요. 积累经验 찾았죠? 앞에 있는 조동사 읽어봅니다. 할 수 있다. 可以 조동사. 이 得는 뭘까요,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 내가 앞에 있는 단어를 모를지라도 명사 앞에 오는 거구나 라고 이해는 하고 계시죠? 그러면 남겨진 去旅行은 뭐냐면 주어 구가 되겠네요. 아, 여행 가는 것은 주어 쌓는다, 축적하다, 무엇이 경험을. 읽어볼까요? 去旅行积累经验.
조동사 어디로 할까요? 수라 앞에서 부사, 조동사, 더, 개사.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앞에 형용사는 내가 읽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구조상으로 여기 들어가니까 쏙 넣어주시면 완벽한 문장이 되겠네요. 자, 읽어볼까요? 去旅行 여행 가는 것은 그 다음에 쌓을 수 있다. 可以积累 무엇의 丰富的经验 풍부한 경험. 풍부하다 한번 써볼까요? 누가 들어도 풍부한 느낌이죠. 같이 합니다. 시작. 丰富. 한 번 더 시작. 丰富라고 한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去旅行可以积累丰富的经验. 여기까지 재영쌤의 쓰기 꿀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공부하실 때 단어를 어떻게 외운다? 하나만 외우시는 것이 아니라 搭配 호응관계를 같이 외우셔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에이치에스케이 전문 강사 김재영이었습니다. 大家辛苦了.